자, mid 다이애나면 그냥 답이 나왔죠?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너에게 악몽을 선사하마. 꿈에 나올 알리스타를 보여줍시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꿈에 나오겠어요. 그 구도죠. 어? 정글 아닐 텐데. 갈리오벤에다가 mid 다이애나 맞는데. top 사일러스 한다고? top 사일은 근데 mid 사일이랑 좀 달라 느낌이. top champ들이 사일 패는 거 많아서. 어? 아, 서폿이네. 서폿 사일 별로 안 좋아 알리 상대로. 억지로 사일 뽑네. 이거 감전도 아니고 정복자라고? 이 새끼 이거 돌았나 이거. 미쳤지. 지금 무슨 mid 사일, mid 사일도 요새 감전 들던데 정복자 안 들던데. 뒤져 이 씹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질라고 이씨. 오!
내가 길을 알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 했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이 새끼 뭐야. 아, 그냥 나 죽을게 이거. 하자. 노스펠이거든? 이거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최대한 맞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해요. 너 인생 망했죠? 어? 야, 해봐. 이거 무조건 잡았다 이거. 어디 가니 씨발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 개새끼가 이거. 어! 야, 이 개새끼 언제 왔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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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top 억까 심하게 하네 쟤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됐어. 아, ping 원래 이렇게 찍어야 돼요. Ping 그냥 한두 번 찍고 ping 찍었는데 왜 못 보면 이지랄 하는 거는 그냥 팀 꼽주는 거야 그거는. 이거 잡아 잡아 잡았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 집가 집가 집가. 아, 집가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머릿수가 딸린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시원하다 그냥. 어? 어? 야, 씨발 여기 어떻게 떴어? 이거 칭찬 한번 해줘야 돼. 가락이 우리 가락이 칭찬 한번 해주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못 잡아? 조졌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top 당해서 이거 해야 되는데. 아, 너무 늦게 했다.
내가 길을 알아.
아, 못 잡아? 아, 아, 야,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얘가 일단 합류할 생각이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했는데? 잡았다, 너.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걸 잡아야 돼. 저게 존나 맛있는 거야. 아, 이거 하자. 봐봐. 아, 쟤네도 정상 아닌데. 아, 근데 이 스택이 왜 이렇게 잘 쌓였냐? 싸워서 그런가, 너? 야, 방금 그 처형 스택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달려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잭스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스몰더가 너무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 안돼, 제발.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안 될 건데. 스몰더 텔도 있는데. 할 건 빨리 먹어야 돼. 아, 야.
적은 전설적입니다.
하, 씨발, 게임 어려진다 그러면. 아니, 스몰더가 저게 말이 안 되는 12death 쳐박았는데 225 스택을 20분 전에 쌓는 게 말이 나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틸까지? <laughs> 지랄한다. 야, 이거나 막지 뭐하냐. 잭스 어디가 이 새끼? 아, 잭스 씨발아 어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존나 역겹네. 그래, 그거나 잡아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 인정할게. 아니 비용신.
적은 전설적
암베사 하나 잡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안 될 건데 이거? 이거 봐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적을 처치,
어? 야 잠깐만, 이거 끝낼 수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사일 혼잔데? 30초. 이거 끝내야 되는데 이거? 몸 대봐 사이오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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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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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봐. 내가 밀게 밀게 밀게. 끝내 씨발 끝내 끝내 씨발.
포탑을
이걸 이겨. 아, 이걸 이겨 씨발. 아이 씨발 이걸 이겨요 씨발.
소환사
와, 이거 진 건데 게임. 와, 잭스가 근데 마지막에 한 건 했다. 어 그래, 못하던 놈이 한 번 집중한 잘하니까 이기잖아 씨발. 계속 못하면 지는 거고. 와, 이걸 이기네. 와 이거 진 건데. 쟤네도 근데 top mid 빼고는 시원찮긴 해. 어, 존나 허무하겠다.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뒤져 이년아.
도망치는 모습.
그렇지. 그래 자크야 얼마나 좋아 오면.
넌 내 목표도 아니었어.
새끼들 가리고 있는 거 존나 웃기네.
느껴져.
응 먹을 거야?
우리가 공유하는 이 힘.
이게 미쳤나 이게. 어? 미쳤지 미쳤지.
잡아! 점프 점프! 아, 씨발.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빨리 하지. 뭐하냐 얘?
내 힘이 돼.
아, 많이 아쉬워요. 빨리 하지. 왜 그거를 진짜 풀 썼으면 이거 잡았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망설임이 곧 약점이야.
아, 제이슨은 결국 참지 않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린 나만 잘 컸고 쟤넨 둘이 잘 커서 큰일이네.
느껴져. 우리가
아, 이거는 진짜 다이브인데.
나를 의심하면 오래 살지 못한다.
아, 잠깐 뺐다가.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괴물쥐! 아, 씨발. 아쉬워요. 어? 근데 큐진아 왜 이렇게 빨리 되지? 이거 10레벨 되는데? 뭐냐 이거? 아니, 구인수가 나와버려서 되는 거구나. 갱이가 아니라 돈이 너무 많아서.
본능에 맡기는 건
레전드 씨발. 아니, 9레벨 구인수가 나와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어? 야, 존나 잘했는데 레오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슬프게 기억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백도. 아, 이거 트린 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스턴 왜 빨리 안 꽂아? 아, 씨, 1,000원. 아, 1,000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 잡았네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아, 1,000원 준 거 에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너도 죽어. 어, 와, 야, 씹혔어.
파괴되었습니다.
파편의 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하자. 얘네 궁 없지 않아?
인내의 결실이구나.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Stun! Stun! 아! 괴물쥐! 잡아! 그 새끼 no궁이야! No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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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래, 이 개새끼들이 씨발 턴을 적당히 써야지. 어? 아, 사이온 Q 끊었으면은 나 펜타도 가능했는데 아쉽습니다. 잠깐만요. 가는 중, 가는 중.
사냥꾼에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해봐. 루시안 약하거든? 이렇게 못 이기냐? 아, 빗나갔다. 스킬이 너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괴물쥐!
저지 더블 킬.
괴물쥐!
마무리.
이게 스킨의 주인이야. 어? 되겠냐.
도저히 막을 수
아! 아, 놔 개새끼야!
더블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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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이구, 아니! 후! 시아나, 그래! 포기해! 마치 그런 거죠. 호랑이 앞에서 얼어버리는 토끼와 같은 그 공포. 아, 죽었다. 죽었다, 그냥. 캐리. 아, 완전히 하이퍼 캐리 해버렸다. 하, 시안이가 뭘 안 해? 어? 하나? 왜 다 하나밖에 안 주지? 아, 레오나 주자. 레오나 잘했다. 레오나가 좀 해줘서 잘 컸다. 아, 와, 24kill 했어? <laughs> 아, 씨발. 킬당 미션 없나요? 이번 연도 펜타 처음이야? 아, 그래? 이거 판테온 무조건인데, bottom. 아, 씨발, 녹았다. 아, 이거 못 버티네.
적을
와, 이거 제드가 좋아하는 구도인데, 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아니, 되는 구도라 한 거긴 해요. 아, 저 좋다. 근데 내가 좀 RW 했어야 됐는데 RQ를 해버렸네.
하고 너무 매력적이죠.
아, 꺼져라 좀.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네 여기 미드 봐야 돼요. 이러면 다이브 할 수도 있다.
문제가
너 미드 아니면 다이브다 이거.
그지, 다이브 하고 싶지. 딱 걸렸죠? 뭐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루스야 안돼. 죽여 죽여 개새끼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치, 다이브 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작살 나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 맛있어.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는 없는 법이죠.
Hi. 오! 뭐야 이 새끼들.
전장의
내가 다 살려줄게 얘들아. 아, 가는 중. 제드짱 잠시만요. 가지마. 네, 지나갈게요.
더블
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빠! <laughs> 씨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늦었다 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다. <laughs> 너 왜 오냐고? 그냥 난 죽어도 돼. 끝났다. 깔끔하네. 잘해. 니 정도 캐리했다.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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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